나라가 망하기 전에 공통적으로 보이는 징조, 자본이 해외로 계속해서 빠져나가는 것도 망조가 보이는 거라고 할 수가 있죠. 먼저 1970년대에서 90년대 한국의 고성장 시기를 보면요. 우리나라는 연 7%에서 10%대 고속 성장을 이뤄냈었죠. 그런데 성장 후반기에 들어서 변화의 조짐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해외로 빠져나가는 자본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자본보다 더 많다는 건데요. 실제 통계를 살펴보면 2000년대 이후 2021년까지 대한민국은 약 3,105억 달러의 순자본 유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즉, 이 기간 동안은 국내보다는 해외에 더 많은 돈을 투자한 것이고 해외 자본을 국내로 유치한 규모는 상대적으로 적었던 거죠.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가장 크게 지적되는 게 국내 투자 환경의 한계를 지적합니다. 내수시장 규모가 상당히 협소하고 각종 규제들도 많고 그리고 법인세나 상속세도 높고 이런 식으로 세제 경쟁력도 약화되어 있다 보니까 기업들도 그렇고 해외 투자자들도 점점 국내 투자보다는 해외로 눈을 돌린다는 거죠. 즉, 2000년대 이후부터 해외 자본 이탈은 단순하게 글로벌 투자 트렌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구조적인 문제도 있다는 겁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한 금액이 약 371억 달러로 전년 대비해서 33.8%나 급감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로 해당 분기 한국의 투자 유치 순위가 글로벌 23위로 추락했는데 그 순위는 IMF 구제 금융을 받고 있는 아르헨티나나 전쟁 중인 러시아보다 낮은 수준이었다고 하죠. 그런데 이런 상황과 반대로 한국 기업의 해외 투자는 큰 폭으로 늘었다고 하는데요. 즉, 종합해보면 실제로 한국에 들어오는 돈은 줄고 나가는 돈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상황이라는 거죠.